미쳤냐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.
왜요? 나 마이크 여기 있잖아.
야야.
아니, 야, 이거 진짜 무시하네.
<laughs>
아, 이 형 또 왜 따라서 그림 그리고 있어 또. 뭐 했어? 아, 나는 잘 그렸어요. 아이라인이랑 여기 입꼬리. <laughs> 아, 이거 아니지.
따라하지 마.
아,
진행해도 될까요?
네.
아니, 안 돼요.
이게 레전드다.
네, 하시죠.
온 국민이 다 아는 별명.
뭘 국민이 다 알아요. 뭘 또.
<laughs> 그 별명 해야 되나.
아. 저는 명석이 형 닮은 사람, 잘생긴 사람, 이광수 씨. 그 다음에 또 별명, 형들이 부르는 별명이 있죠. 또치라고.
오케이. 난 그 전 국민이 아는.
말 안 해도 알 것 같아요. 습관?
얼굴에 그만 낙서하셔.
예.
<laughs> 미쳤냐?
<laughs> 이거 얼굴 그림 나중에 올려주세요.
<laughs> 돼지 있을까?
습관? 아, 습관 뭐 있지? 약간 빙구같이 웃는 거.
전혀. 전혀.
있어.
너무 멋있게, 난 멋있게.
아까 웃는 거 찍었죠? 그거예요, 그거.
너무, 너무 멋있게 웃는데.
빙구 웃음.
어.
솔직하게 적어요.
초딩 같은 느낌이랄까? <laughs>
성격.
초딩 같은 천진난만.
명석이 형. 명석이 형은 착해요, 진짜. 착하고 약간 여자들한테 잡혀 살 것 같은.
그렇지.
다 퍼줄 것 같은.
전혀.
아.
결정 못해요. 결정장애.
와, 진짜 잘 찍었다.
팔랑귀야, 살짝. 맞지?
맞아요.
결정장애, 팔랑귀.
제가
요즘 뭘 살라고 하는데 결정을 못 하더라고요. 결정?
<laughs> 야, 그 형도 결정장애잖아.
여기. 나는 <laughs> 아니야. 난 원래 마음이 없었어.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.
뭐를 결정 못 하셨어요, 그러면?
아.
아,
성공한 비밀인가요?
예, 비밀이에요, 비밀.
아니야, 비밀 아니고.
결정장애 진짜 저 맞아요. 어제 올리브영에 뭐 사러 갔거든요. 근데 거기서 사라는 거 다 샀어요.
돈이 많으니까. 돈이 많으니까 다 산 거지.
아니지, 호구인 거지.
아니지. 돈이 많으니까 다 산 거지.
원래 사려던 건 뭐였는데요?
선크림 살려 했는데 선크림 지우는
선크림?
선크림 사러 가는데 선크림을 사도 되지.
거, 그리고 로션, 스킨.
그래도 필요한 건
솜? 명석이 형은 진짜 너무 완벽해서 단점이 없는데 어떡하죠?
원래 좀 그러긴 해요.
단점이 없는 게 단점.
네.
아, 막상 단점 많았던 것 같은데 쓸라니까 없네.
세진 요즘 취미?
단점 그냥 헤어스타일.
아, 근데 요즘 지금 괜찮대.
아니 누가 괜찮아요.
응.
아,
이 인터뷰 하기 전에
괜찮다 하셨어 다들.
아니 안 괜찮다고 하면 형 어떡해요.
아, 진심이 우러나는데?
미용실 다시 갈 거예요 오늘? 안 괜찮다고 그러면?
아, 좀 길러야지.
아니 군대 나온 지가 얼마나 됐는데. 저는 많이 길렀는데.
난 좀 안 기네. 천천히 길지 뭐.
고명석 선수 취미 너무 쉽지 않아요?
쉬워요. 아,
근데 세진이도 요즘 빠졌어요.
누가 전파했나요?
여기요.
그래서 내가 파티원 모으는.
계속 연락 와요.
<laughs> 내가 파티원 모으는. 저는 롤.
롤.
전 무조건 롤만 하거든요.
저 요즘 시작했는데 쑥쑥 실력이 늘고 있어요.
요즘 게임. 선생님, 계속 누르고 있어요. 아주 잘해, 잘해. 좀 재능이 있어요.
그냥 롤. 반박 불가.
근데 요즘 많이 줄였어, 나는.
아, 뭘 줄여요. 맨날 연락 오잖아요.
어제 안 했잖아. <laughs> 어제 안 했잖아. 요즘 그 빠진 노래 있는데.
저는 사이렌.
아, 호미들? 나도 호미들 많이 들었지.
근데 그거 너무, 저는 노래 하나 빠지면 그것만 듣거든요. 금방 질려요. 그래서 그거 조금 이따 못 들어요. 형 근데 형 듣는 거 뭐냐니까?
아, 요즘 그 뭐냐.
골리야. 골리야.
아니, 유럽에서
아, 또 감성 있는 척. 근데 제목 모르잖아요.
한번 떴더라. 노래?
음.
너 지금 모르지. 영어야, 영어.
아, 그럼 여기 적는 건데 제목을 모르면 뭐 어떻게 하라는.
나 애창곡, 나 노래방 가면 그거 불러.
노래 형 잘해요?
나? 노래 좀 하지.
아, 한번 들어볼래요.
한번 불러볼까요?
굳이 여자 마이커스 안 불러요. <laughs> 마이커스.
마이크 여기 있잖아. 아니, 야, 이거 진짜 무시하네.
나 마이커스 안 불러요.
와.
경기를 준비해 왔어야 되는데.
나중에 마이크 갖고 와주세요. 지금 없잖아요. 아, 안 되겠네. 마이크 불러요.
감사하게 살 줄 모르네, 이 형 진짜.
김범수 선배님, 형님의 노래.
보고 싶다.
그렇지. 보고 싶다 하다.
이렇게 경기 없는 날 서로 주로 하는
아, 근데 나는 요즘에 많이 돌아다녀.
데이트.
데이트도 하고.
데이트.
이제 살짝 누워서 이거 거치 내가지고 아이패드 해가지고 막 영상도 보고.
사람들 집 보기.
어?
비고
집?
집들이 하는 거.
구해줘 홈즈 막 이런.
그거 진짜 좋아하고, 그거 말고도 유튜브에 약간 집들이 치면은 사람들 집 보여주는 거 많아요.
그거 왜 봐? 그거 재밌어?
그러면 사람들 집 이제 와, 집 저렇게 꾸미고 사는구나.
랜선 투어 이런 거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집 투어인가? 근데 나중에 저는 평범하게 살고 싶진 않아요. 막 그냥 일반 뭐 똑같이 생긴 아파트 있잖아요. 그거보다는 무조건 인테리어도 할 거고, 대리석 좋아하고,
어, 비싼 거 보네.
그리고 조명 좋아하고 분위기 좋아하고, 조명도 진짜 예쁘던 거 많더라고요.
세진이
뭐 거침없이.
바로.
수원 팬들을 홀리는 꽃미모.
저 진짜 잘 적었다 이번에. 아. 친화력이 좋고 주변 사람들을 재밌고 행복하게 해줘요. 진짜. 성격이 밝아서 그런지.
잘 알고 있구나.
사람이 완벽하면 재미없잖아요. 근데 허당기가 너무 많아요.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.
요즘 그거 너 그거잖아.
뭐야? 아, 그거 적으면 안 돼.
왜 안 돼?
안 돼요. 이 형은 진짜 이거 말고 뭐에 관심 있는지 모르겠는데. 롤 게임 이거 맞아요? 이것도 안 쓰지 마요.
맛있어.
게임.
옷 잘 입고.
옷 잘 입는다고요?
잘 입지.
왜 약간 본인은 인정 못하는 것 같아요.
저요? 태어나서 처음 들어봐요.
꾸미려고 하는. 그리고
남들보다 좋은 걸 적을게요. 성격.
아, 나 너무 멋있는 사람인 줄 알잖아.
멋있잖아요. 형 보면서 아, 멋있다 느껴요. 성격과 또 저기 배려.
많이 써 그러면. 그럼.
잘하는 건 말고 남들보다 열심히 하는 거예요. 롤. 아니, 하는 거에 비하면 내가 보다 더 잘해야 돼요.
아니, 내가 왜 안 하면 일부러 무지성 플레이 하는 거야.
아니, 이 형이 하는 거에 비하면은
일부러 던지는 거야.
하루에 얼마나 하세요?
아니 많이
요즘 안 해, 요즘 안 하지. 예전에는 진짜 진짜 많이 했지.
진짜 좋아해요. 근데 거의 뭐 프로게이머 돼야 돼요. 저 이거 칸이 부족하네.
아, 잘하는 걸 적는 게 그게요.
네.
엇까지 그렇게 까다가 이제
너무, 너무 깠는데. 세진이?
형은 정원 형이랑 친하잖아.
그럼.
최정원.
성준형도 친하고 너 어린애들이 친하잖아.
어린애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다 친하고, 근데 다 잘 지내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다 잘 지내고 너무 잘 지내.
어린애들.
형들 다 좋아. 네, 다 너무 좋아서 용병 애들이랑 더 친해지고 싶어요.
말은 통하세요?
그럼요. 예, 또 영어가 저는 좀 되기 때문에 전 좀 이게 돼요 이게.
인사만 해요. 아, 굿모닝.
예.
너 못하잖아.
잘해요.
너 못하잖아.
저 니콜라오랑 같이 웨이트해요.
한 걸 본 적이 없는데 영어 쓴 걸.
둘이 있으니까 못 보지. 어떻게 봐요?
니 영어 못 써요.
현재 한국 생활은 어떤지, 뭐 만족은 하는지.
만족한데?
괜찮대요. 그리고 뭐 몸 상태는 어떤지, 아픈 곳은 없는지, 뭐 같이 밥도 먹기로 했고.
어, 진짜?
네. 아, 잘 챙겨줘야 돼요, 진짜.
그럼 잘 챙겨줘야 돼. 힘들어. 타지 생활.
진짜 형 말은 그렇게 하지 말고 진짜.
나 진짜 인사 반갑게 해줘.
아, 인사 말고 밥 먹으러 가요 그러면.
나는 진짜. 밥 사주지 내가.
저도 사줘요.
세 분이서.
아, 저를 한 번도 안 사줬네.
사주지. <laughs> 오케이.
아, 진짜 너무하네 진짜. 형인데.
오케이.
아, 날짜 잡아요.
그 식당.
오케이.
오케이.
키워드.
수원에
어색함.
왜?
뭐 해도 어색하다.
네, 인스타에 뭘 올려도 어색해요. <laughs> 축구하는 사진을 올려도 어색하고 사복 입은 걸 올려도 어색하고.
수원에
형 좀 사복 입은 거 좀 많이 올려줘요.
아, 이게 지웠다 다시 만들어가지고.
아, 그러니까 이제 많이 올려줘요. 그죠?
아, 너무 인기 많아지면 큰일 나는데.
그러니까 인스타 좀 올려줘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약속?
오케이, 오케이, 약속, 약속.
약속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어색함. 근데 그게 진짜 매력이에요. 가장 큰.
세진이요? 싹, 수원의 자랑?
아, 뭘 자랑이야.
수원이 낳은 스타? 그렇지, 수원이 낳은 스타.
비주얼 담당.
어.
아,
좀 많이 늙었어요, <laughs> 요즘에. <laughs> 아주 군대 갔다 와더니.
뭐가 어디가 늙었어요?
아, 좀 늙어가지고.
조금?
똑같아요.
아, 근데 좀, 아, 근데 조금 그런 얘기 좀 들어요.
오케이, 여기까지. 아, 진짜로?
어른 된 것 같다.
아, 어른 되지 느낌?
아, 아야, 뭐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어색해요. 저는 항상 막내였거든요.
아, 그런 말이 아니니까.
어딜 가든. 근데 저보다 막내가 많네요. 근데 하는 행동들은 다 형들이고 뭐. 내가 까불까불 거리는데 더 까불까불 거리니까. <laughs>
특히 누가 까불까불거려요?
강현묵이요, 강현묵.
<laughs>
강현묵, 정상빈.
갑자기 빗나가지 않네요.
귀여워.
어, 생각했어.
강현묵이 넘버원이고.
넘버원.
이런 말 해야 되나?
뭐.
운동 끝나고 라커로 들어오면 맨날 옷 다 벗고 제 앞에서 춤추고 가요. <laughs> 그리고 저는 씻었는데 걔는 안 씻었거든요. 운동 끝나고. 그 저 몸에 와서 막 비빌라 그래요.
귀엽네.
귀여우시네.
너무 귀여워.
<laughs> 아, 이거 또 무조건 보거든요, 얘.
장난이
아, 이거.
<laughs> 하지 말라고요 저희.
어색함. 빙구. 형 그거 같아. 이제 보니까, 느껴보니까 옛날에 만화인데 핑구인가?
음,
오, 형 이제 형 별명 핑구예요.
전혀.
써주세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,
약간 닮기도 했네. 근데 하는 행동이 비슷해요.
예전에 막 전북 원정 가면은 고명석 선수 친구분들이 고등어 명태석 이러고 오셨다고.
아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저도 그걸로 몇 번 했거든요.
이제 그 플랜카드 이제 변경해주라고 제가 건의했어요.
고등어 명태.
서로의 올 시즌 목표.
음,
하나밖에 없습니다. 우승.
신용.
이거 말고 하고 싶은 거 없어요.
개인적인 목표도.
없어요, 없어요.
그러면 더블?
무조건 리그.
더블하면 괜찮지.
아니, 전 리그를 생각했는데 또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.
아,
아니, 그것도 하면 네, 아니, 해야죠.
좋은데.
그것도 해야 되는데
굳이 이 정도, 하면 좋지. 더블.
굳이라고요?
아니, 굳이 안 하면 안 쓰는 게 아니고, 굳이 써야지.
FA컵을 굳이라고 하는 사람.
무조건 써야 된다, 이 말이지.
형은 우승 적지 마요. 내가 적었으니까.
알았어. 난 더블.
서로 프로필 완성되셨나요?
네, 됐습니다.
그럼 저희가 그거 얼굴 낙서한 것까지 따로 올려서.
네네. 조금만 더 고칠게요. 수정 좀 할게요. 와, 나 근데 진짜 잘했다잉. 아니, 형 그림 그릴 생각 없. <laughs> 아, 어울린다잉. 아, 확대해주세요, 이거.
전 전투력 측정기가 잘 나오게 해주고 있어요.
아, 이빨 뭔데? 아.
네.
아, 잘 어울린다. 그쵸?
머리 길어야겠다.
괜찮죠? 와, 첫날 밤 자고 나서 그 나팔 소리 들으면서 일어나는데 마이쮸 같은 거 사가지고 머리에 올려놓고 이게 모자 쓰고.
상혁 선수가 이제
아, 말도 못 걸죠.
상혁이는.
1등에서 포상 받았어요.